자, 오늘은 낭만 그루밍샵을 오픈하겠습니다. 빗질을 해줄 거고요. 귀 청소를 해줄 겁니다. 오늘 아이들이 밖에서만 생활하기 때문에 귀가 상당히 조금 더러울 것 같아서 벌써부터 줄을 섰어요. 아이들이. 조금만 기다려. 초코는 털이 많이 안 나와요. 초코의 귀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귀내시경을 준비를 했는데 요거는 사실 사람용이어가지고 그 동물병원에서 그 용은 아니라서 깊숙이는 못 집어넣고요. 겉쪽만 이 화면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겉에만 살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귀 청소를 좀 해줘 볼게요. 귀 청소할 때는 면봉보다는 화장솜으로 하는 게 좋다고 해요. 귀를 좀 닦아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씩 묻어 나오고 있어요. 아이 착해. 이 초코는 좀 얌전한 편이라서 이게 할 수 있는데 다른 애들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. 초코야. 알았어, 알았어. 귀 청소를 해야 돼, 초코야. 옳지. 알았어, 착해. 옳지. 대충 닦았는데 이 정도로 많이 묻어 있었습니다. 초코야. 또 와, 초코. 아니야, 저기 끝났어, 초코야. 아니, 저기 초코야, 코코가 기다리고 있어. 먼지부터 털어야겠는데? 후딱 귀 좀 볼게요. 귀 청소 금방 할 거야. 초코야, 너 너무 더러운 거 아니야? 일로와, 일로와. 도망가면 안 돼. 옳지. 아유, 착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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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해. 아이고, 싫어. <laughs> 어찌였는데. 네, 귀 청소 하기가 이렇게 힘듭니다, 여러분들. 올라가, 뭉치리. 아이고, 얌전하네, 뭉치리. 시원하지? 일로 와, 일로 와. 아이고. 자, 반대쪽도 한번. 다음은 미키. 미키. 이야. 야, 좀 심각한데? 털어, 털어, 그래.
수고했어. 담비. 면봉 하나만 다시. 끝에 요것만 떼야겠다. 원래 면봉은 다칠까봐 잘 안 하는데 지금 담비는 조금 심각했었어가지고 면봉으로 좀 했습니다. 다음은 우리 폴드인 폴리. 폴리는 스코티시 폴드라 가지고 면봉 위주로 좀 닦으려고 합니다. 면봉은 이렇게 똑딱 하면은 액체가 내려와요. 내려오는 거 보이죠? 그래서 여기 뒤에가 적게 돼 있는, 귀가 작아가지고 여기만 살짝 잡아줘. 이렇게 형처럼. 시원하지? 깔끔해야지. 아유. 자, 요것만 하면 돼, 폴리. 마지막으로 귀, 귀, 귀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됐어. 괜찮아. 요것만 닦으면 돼. 옳지, 너 별로 없잖아. 옳지, 됐어, 알았어. 됐어. 힘들다, 힘들어.